성경은 농부 이야기로 읽어야 한다. 요한복음 15장 1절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그랬었어요. 여기 지금 하나님은 농부요, 예수는 참 포도나무요. 그 다음에 우리는 뭐냐면 가지라, 너희는 가지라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 역학관계, 하나님 농부, 그 다음에 예수는 포도나무, 또 우리는 가지. 그래서 이 삼자관계가 다 각각 위치도 다르고 수준도 다릅니다. 그러나 한 목적이 있어요. 다 뭐냐면 열매를 얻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농부도 열매에 대해 소원이 있고, 나무도 열매에 대해 소원이 있고, 또 가지도 열매 맺는 일을 해야 되는 소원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농부로 본다는 자체는 농부가 만약에 열매 없으면 대실망입니다. 오로지 농부의 관심은 열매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16절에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그랬어요. 또 마태복음 21장 33절로 46절에 보니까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그 실과를 받으려고 종들을 보낸 농장 주인 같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농부의 얘기, 또 아니면 그 농장의 집주인 얘기 이렇게 써 있는데, 거기에 다 그 기대가 뭐냐면 실과를 받으려고 그랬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실과를 잘 맺으면, 그래서 여기 지금 요한복음 15장에 보면은 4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러하리라 그랬어요. 또 2절에 보니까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나. 자, 농부하고 나무하고 가지하고 삼자 관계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농부의 관심은 오로지 이 나무를 기르는 거야. 가지를 기르는 게 아닙니다. 이 나무를 기르려고 하는 거예요. 이 나무에서 뭐냐면 열매를 맺으려고요. 자, 이 나무를 성공시키라는 것이 농부의 소원이다 이 말이야. 근데 이 가지가 소중한 것은 열매를 맺어주면 가꿔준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뭐 벌러지가 생기면 벌러지도 잡아주기 위해서 나무도 훑어주고, 아니면 또 쓰러지려고 찢어지려고 하면 또 버팀목도 버팀줄도 해주고, 또 여기다가 비료도 넣어주고, 그러지 물도 대주고. 그러지만 만약에 이게 열매 맺지 않고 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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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리면 그냥 가차없이 잘라버립니다. 왜냐하면 농부의 관심은 가지에 있는 게 아니라 농부의 관심은 나무요, 농부의 관심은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아버지시고 예수 그 아들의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전폭 지원하십니다.
계산 없이 지원하십니다. 그렇지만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으면서 그 동질의 열매를 맺을 때는 지원하지만 아니면 잘라버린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 농부와 가지는 직접적인 관계가 아니에요. 직접적인 관계가 아니라 이해 타산이 얽혀있는 관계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예수가 참 포도나무고 우리는 그 가지 생명관계입니다. 공동의 목적 열매 맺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가 언제까지 참아주냐? 끝까지 참아주지 않습니다. 말라버리면 잘라버리는 거고, 그뿐이 아니라 누가복음 13장 6절에 보면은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과원지기에 이르되 내가 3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의 실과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실과가 열매는 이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그러니까 3년 동안 포도원 그 사이에 그 중간중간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 그랬어요. 그러는데 이게 손만 가고 돈만 들고 이제 거기 비료만 특별히 더 주고 그러지 이게 아무 열매를 내지 못하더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찍어버리겠다 그랬었어요. 그런데 그나마도 이제 그 가원지가 하는 말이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해서 오늘날 성령님이 그래도 계속해서 우리를 촉구하시고 어떻게든지 오늘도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서 그가 지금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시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우리가 이렇게 존재 붙어 있는 것이지, 사실은 열매 맺지 못한 가지였다. 나는 정말 교회를 10년 다녀서도 나는 진짜 전도 한번 못하고 전도 하나 열매 하나 맺지 못하면 이미 사실은 농부로서는 잘라버린 대상이에요. 이미 벌써 청산 대상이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오늘까지 목회자가 붙들어주고 또 교회에서 또 성령님께서 역사를 붙잡아줘서 지금 붙잡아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안심할, 언제까지 안심할 대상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은혜 받자마자 연한 가지가 새순을 또 새 가지를 내는 것 같이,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열매를 맺는 일을 하여야 결국 제거 대상이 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내가 자꾸 새끼를 낳고 있는 한은 계속해서 장닭의 사랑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벌써 이미 내가 새끼 갖다 못 낳고 벌써 이미 단산해 버렸다면 그 다음부터는 언제 잡아먹을까 이제 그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나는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나는 열매를 맺는 해가지가 되리라. 아멘. 아멘. 나는 열매를 맺는 새가지가 되리라. 그래서 항상 주인이 기뻐가지고 나를 사랑해가지고 늘 갖고 주는 대상이 되리라. 성령이 지원하셔서 각양의 은사로서 지원해줘가지고 계속 열매 맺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